여기 그러니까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LG가 들어오는 진위역이 있는 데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송탄시예요.
네. 네네.
송탄시 여기까지 이렇게 되는 거고요.
네.
이 밑에가 평택시, 평택군 이렇게 있었나 봐요.
네네.
근데 통합이 돼가지고 오산 밑으로 진위서부터 여기를 이제 평택시라고 행정명은 더해진 거죠.
음.
송탄시와 평택시가 합친 거예요. 그리고 이쪽 밑에 안중도 있고 거의 다 평택시. 그러니까 상당히 넓어요.
그러면 송탄시라는 말은 지금 안 쓰나요?
안 쓰죠. 안 쓰는데 이제 우리들끼리 여기 평택에 있는 사람들끼리 그냥 위치를 그냥 구분하기 위해서 송탄이다.
아. 그러면 이제 아는 거죠.
아직까지도 그 얘기를 써요. 그래서 지금 핫한 시장이 이제 미군 렌탈 시장은 이제 거의 개발이 끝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는 이렇게 지나갈게요.
네. 네.
지금 집중하는 게 이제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여기 526만 평 고덕국제 신도시예요.
굉장히 크네요.
네, 그 중에 이제 여기 120만 평이 지금 삼성전자에 지금 6기까지 공장이 들어와요.
네네.
처음에는 이제 한 4기까지 들어온다고 했는데 여기 이제 130조에 들어가 하나에 30조씩 들어간대요. 공장 하나에.
공장 한 대.
네.
근데 공장이 몇 개가 있는 거죠?
네. 지금 이제 4개 정도 들어오기로 했는데 이번에 또 한 4월경에 시스템 반도체가 또 들어오기로 돼 있나 봐요.
음. 네.
그래서 2개가 더 들어와 총 6개 공장이 들어와요. 그럼 2030년도까지 6개 공장.
그렇구나. 네.
그럼 하나 짓는데 한 30조씩 들어간대요. 이게 인천공항 3개를 짓는 비용이라고 얘기해요.
음.
그러면 거기에 공장 하나 일기 지금 이제 2017년도에 지어서 가동이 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때부터 이제 가동이 되는 거죠?
네, 되고 있는데 지금 정직원이 한 10,000명 정도 되고 협력업체까지 해갖고 한 뭐 2만여 명 정도가 되고요.
음. 네네.
그리고 이제 2기 공장이 곧 이제 완공을 앞두고 있어요.
네.
내년 4월경에 가동을 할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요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요 신도시는 이 삼성전자 직원들과 이게 그 협력업체들을 위한 계획도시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배후 도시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쵸. 근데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소장님. 왜 그 삼성전자 지금 굉장히 규모가 크잖아요. 근데 거기에 생각보다 인원이 덜 들어오는 게 그 기계화되고 그렇기 때문에 예상한 것보다는 배후에 이제 들어와서 일하시는 인력들이 좀 덜 들어올 것 같다라고 하는 평가도 있던데 그런 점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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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력이 덜 들어온다.
그쵸.
전, 그 부분 때문은 아닌 것 같고, 왜냐하면 모든 검열은 사람이 해야 된대요.
스마트 뭐 공장 뭐 이런 것들이 네. 음, 네.
만드는 거는 기계들이 만들지만 검열은 해야 돼서 그런 필요 인원은 꼭 있는 것 같고요.
네네.
제가 지금 여기가 인원이 없다 그 얘기는 뭐냐면 1, 2, 3차로 개발이 돼요. 1단계, 2단계, 3단계.
네네.
그러면 지금 1단계가 지금 아파트 4개 블럭이 지금 입주를 하고 있어요.
네. 네.
하나는 이제 내년 4월 예정이지만 입주를 하고 있는데 이 주변에 상권이 안 돼 있어요, 아직은.
네. 아직은요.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들어와서 살기는 직원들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불편하죠.
네, 불편하고 또 동탄 같은 데라든가 뭐 서울에서 오더라도 요즘에는 M버스도 다니고 지제역에 다니고 그래서 교통이 편리하다 보니까 지금은 또 회사 버스도 직접 다니고 하는데 불편하지만 와서 살기는 더 불편한 거예요.
음, 음, 음.
인프라가 없어서.
그러면 왜 세종시가 공무원들이 다 내려왔지만 아이들이나 뭐 와이프는 학교 때문에 서울에 있고 남편분만 세종시에 있기 때문에 그 소비가 우리가 예상했던 만큼의 소비가 안 된다라고 하잖아요.
네네. 음, 음, 학교, 맞아요. 음, 음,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여기도 이제 지금은 그런 느낌이죠.
그런 격이에요. 네, 맞아요. 지금 작년부터 이제 개발이 이제 허가가 나서 되기 시작하는 거니까 지금은 그런 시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아직 그럼 상권 형성도 이런 것도 좀 덜 돼 있죠.
음. 덜 된 게 아니라 안 됐다고 보셔야 돼요.
아예, 아예.
네, 안 됐다고 보시고 딱 여기 이제 제가 이제 두 번째 시간에 제가 이제 설명을 집중적으로 제가 요즘 분양하는 그 상가, 오피스, 오피스텔에 대해서 할 거지만 거기 딱 그 시장이에요.
음. 네. 네네.
딱 여기가 여기 보시면 여기가 게이트는 많지만 유일하게 워킹 게이트예요.
음. 그러니까 삼성전자에서 나갈 수 있는 워킹 게이트.
예, 워킹 게이트 딱 요 상권만 지금 살아 있어요.
아, 그렇구나.
여기만. 네.
음,
나머지는 허허벌판 공사 중. 지금은 공사 중이에요.
그쵸. 그러면 소장님, 그 미분양되고 막 그랬단 얘기가 있잖아요. 뭐 마이너스 P가 있고 막 이랬던 얘기가 있는 거기는 어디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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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 아우르다 보니까 이제 신도시까지는 됐어요.
네.
근데 여기 구도심이잖아요.
네. 네.
원래 평택 도시.
원래 평택.
예, 여기가 굉장히 궁금했기 때문에 이 신도시 개발 분양 들어간 건 작년부터고 미군 렌탈 하면서 투자자분들을 만나니까 다양하게 나와요. 토지에도 관심 있으시고 건물에도 관심 있으신데 나는 유일하게 미군 렌탈 분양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럼요. 음.
그래서 아쉬워서 제가 이제 발품을 팔아가지고 주변을 다녔어요. 그때 보니까 여기 소사벌지구 이렇게 90만 평이 되고 있었고요.
네.
그다음에 요렇게 도시개발에 의해서 무슨 지구 무슨 지구 무슨 지구 이렇게 해갖고 도시개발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더라고요.
네.
서재지구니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많이 일어나는데 한꺼번에 여기 요 지제세교지구를 뺀 나머지 왕창 이렇게 한꺼번에 개발이 된 거예요.
네. 네.
이렇게 단계별로 2013년도부터 거의 16년까지 왕창
그러면 지금은 여기는 뭐 분양인가 입주를 한 건가요?
입주예요. 지금 여기는 이제 입주 거의 입주 시점이 막 올해만 해도 입주 세대가 한 15,800세대.
아. <gasps> 와.
네, 작년 18년도에 10,000세대 정도.
굉장히 많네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한꺼번에 입주 물량이 너무 밀린 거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시는 이제 여기서 만난 부동산 소장님들 계시는데 가보니까 마이너스 4,500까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마이너스 프리미엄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이제 이 지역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마이너스 P라는 거는 이 지역을 얘기하고 지금 현재 시점에는 어느 정도 되냐 물어봤더니 많이 차고 올라가서 그나마 한 2,000 정도?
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2,000 정도 많이 회복이 됐다고 하고 또 오히려 이제 또 위치가 좋은 그런 데는 피가 오히려 붙은 것도 있고, 네, 붙은 것도 있고, 네네, 네,
와. 음. 어, 그렇죠. 위치가 제일 중요하긴 한데, 근데 너무 한꺼번에 물량이 쏟아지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 또 그렇게 되면 입주를 하는데 본인 직접 입주하려고 한 게 아니라 뭐 세를 주고 투자용이었으면 뭐 전세나 이런 걸 끼고.
네, 입주 물량이. 네, 맞아요. 전월세 엄청 쌉니다. 엄청 싸요.
아, 네.
예, 그래서 평택의 가장 문제가 지금 심각했던 부분이 이쪽이에요. 이쪽. 그리고 이제 고덕 신도시를 제가 잠깐 넘어가면 여기 이제 일기 신도시, 그러니까 1단계에 시범도시 그 5개 있는 것 중에서 여기 이제 파라곤이 그 초피가 한 8천 정도 갔었어요.
음. 네. 네. 플러스?
플러스, 예, 초피가.
오, 그런 것도 있네요.
그랬는데, 예, 또 뭐 어떤 시장이 안 좋아지고 그러면서 내려갔어요.
네. 네.
그리고 다시 입주 때 다시 주춤거리는데 무슨 현상이 있었냐면은 요쪽에 이제 2차 분양을 한 거예요. 여기 요쪽에.
그것도 파라곤인가요?
여기 네, 파라곤 2차를 분양을 했는데 분양가는 당연히 올라가 있어요.
음. 그렇죠.
그런데 분양가가 올라가서 보니 차라리 여기거든요. 여기 서정리역, 여기 일반 상업지역하고 가까워요.
네네네.
위치가 좋은 여기다 피를 주고 사는 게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투자자들이 너무 멀다.
아.
이 생각을 한 거고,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분양권 전매가 등기 치르고 해야 돼요. 3년 묶였어요.
지금 평택이 묶였나요?
네, 아니요.
조정지구?
여기 고덕 신도시만.
이 고덕만. 고덕만.
여기만 그렇고 여기 신도시 외에는 6개월.
그렇죠. 음. 그러면 소장님 지금 대송오토님이 지금 살 때네요 그러시는데 아까 마이너스 P 얘기하시니까 지금 사도 될까요?
네.
<laughs> 아, 네.
되죠. 제가 요런 거 하나 틈새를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좋은 팁 좀 주세요.
네, 저도 이제 이렇게 제가 부동산 경험은 많았지만 저도 강남에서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아파트 분양을 처음 해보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경험을 하게 됐는데 요쪽에 소사 3지구 여기에 이렇게 브랜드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
네. 얘기하셔도 돼요. 우리끼리인데요, 뭐.
네, 해도 되나요? 여기 엘쿠르라는 게 있어요.
콕콕 찍어 얘기해 주세요. <laughs> 엘크루 들어봤어요.
예, 비전 엘크루. 이게 대우조선 해양건설이래요, 여기가. 근데 아래지방에서는 굉장히 유명하고요.
아. 네.
여기 엘크루라는 것을 전 한 2주 전부터 제가 집중적으로 다니면서 지금 투자자들을 계약을 하는데 여기서 고구마 줄거리가 나온 거예요.
보고 계세요?
고구마 줄기라고 그러죠?
오, 네.
네, 막 소개가 나와. 왜냐면 조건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럼 저게 엘크루가 단지 이름이 엘크루죠? 그리고 입주를 하고 있는 단지인가요?
네네네네. 아닙니다. 선분양이에요. 지금 선분양.
아, 그럼 분양하고 있는 건데 이게 이제 6개월만 갖고 있으면 매매가 되니까.
전매, 예. 근데 이미 여기가 작년 올 초에 분양을 해갖고, 9월 달에 전매 제한 6개월이 지난 거예요.
네. 네. 풀렸죠. 아.
그러니까 요게 이제 제가 새로운 시장을 알게 된 게 이제 요거를 통해서 공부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는 마이너스 P예요?
마이너스가 아니죠. 지금 분양 중이라니까요.
아, 그러면 미분양 난 걸 아.
미분양 난 거 하는 거예요. 예. 근데 여기가 지금 재밌는 게 뭐냐면 지금 저 손님이 나 평택에 아파트 투자하려고 그래. 그러면은 이쪽에 있는 2차 지금 분양하는 거 있어요.
네네.
파라곤 2차, 호반서밋도 있고, 리슈빌도 있고 있어요.
네. 네. 네.
이거를 할 거냐.
음.
여기도 지금 분양 중이잖아요.
그렇죠.
과연 여기를 할 거냐. 그리고 여기가 있어요. 제가 아까 지제역 있는데 여기를 제외한 나머지가 다 개발됐다 그랬잖아요.
다시 한번 깨끗하게 하고 보여드릴게요. 선생님도 관심 많으시니까.
그럴게요. 네네네.
네.
여기가 2차 아파트, 지금 파라곤 2차, 리슈빌, 뭐 호반 서밋 뭐 이런 거 여기를 분양을 해야 될지 지금 이제 분양을 하고 있는 데가 지제세교지구라고 하는 여기 지제 역세권, 여기 역세권 여기를 해야 되는 거냐, 아니면 여기 엘크루라는 여기 그냥 일반 평택, 네네네, 여기를 해야 되는 거냐, 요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네. 파라곤 2차. 네. 네. 지제지구. 네, 지제 역세권. 아까 소장님 말씀하신데 세 군데 중에서 선택.
네, 그런데 제가 손님을 보여줄 때 여기는 6개월 분양권 전매 제한이기 때문에 아직은 아니고,
지금 그럼 사면은 6개월 후에 팔 수 있는 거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근데 지금 피가 5천이에요. 여기가.
헉, 벌써 플러스 B가 5천이나 붙었다고요?
이유는 딱 여기는 뚜껑 열리자마자 3천부터 시작하더니 지금 5천까지 가는 이유가 지제 역세권이기 때문입니다.
우와. 와. 네.
여기가.
저기 소장님, 지제역이면은 무슨 선이라고 하면,
이게 이제 원래 1호선이 있어요.
네.
서울역에서부터 천안까지 가는 여기 1호선 전철이 있고 요렇게 가는 거고요.
네. 네. 네.
평택으로 해서 이렇게 가고요.
네.
여기에 SRT 수서에서 오는, 네, 이미 개통했죠.
그러니까 SLT가 들어오는 것 때문에 그렇죠?
16년도에 개통이 돼서 수서에서 SRT 타면 20분이면 와요. 도착을 해요.
진짜 가깝네요.
네, 굉장히 가깝고, 그리고 여기가 수원발 KTX가 지금 공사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럼 여기서 수원까지도 바로 갈 수 있고 왔다 갔다 거기도 굉장히 가깝겠네요.
네네네.
수원 얼마 멀지 않으니까.
네네, 그렇죠. 네. 그거는 이제 공사를 할 예정이라고 그렇게 지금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까지 생기면 트리플 역세권이죠.
네네. 그래서 어쨌든 역세권이고 교통이 유지가 되니까 거기는 플러스 P가 처음부터 첫 피가 붙는 거군요.
네, 평택에서 유일한 역세권 아파트.
아, 이름이 뭐라고요, 소장님?
예. 여기는 더샵 센트럴시티.
더샵 센트럴시티랍니다. 저 우리끼리만 알아요.
네. 네, 근데 여기 지금 어쨌든 전매 제한 기간이고 그 타이밍을 잘 보셔가지고 하시면 좋을 투자처이기도 해요.
<laughs> 네.
근데 분양가 비쌌습니다.
네네.
그만큼 한 1,300 정도 됐고요.
네. 평당. 네.
평당 1,300 정도 됐고 청약률이 4점 몇 대 1. 그다음에 1순위에서 다 마감이 됐고, 1순위에서 마감이 됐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한 평당 1,300 정도.
와, 그렇겠네요.
그러면 4억, 그러니까 33평형이었을 때 4억 3천 정도.
네네.
여기도 그 정도 됩니다. 그렇게 됐어요. 여기는 고덕신도시 외이지만 분양가가 역세권이기 때문에 비쌌고요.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판단은 이제 본인들이 하셔야 해요. 어떤 거를 해야 할지는 이제 본인들이 잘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소장님이 엘크루 쪽을 많이 이게 소개해 주셨다는데 그 이유가, 이유 중요하죠?
갔던 이유, 네. <laughs> 공부를 하면서 제가 알게 됐습니다.
네. 네.
이제 여기도 이제 그 청약 때는 미분양이었던 거예요.
그렇죠.
미분양이란 특별법에 의해서 누구도 사면은 사게 되면 저는 그냥 아파트 사면 청약통장 못 쓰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미분양에 의한 특별법에 있어서 그 주택수에는 들어가지 않는데요.
오, 그러면 미분양된 단지를 내가 분양을 받으면 걔는 특별한 케이스니까 주택수에 카운트를 안 해주겠다.
음, 음, 네. 그렇다네요.
그러니까 이제 분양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오, 그래서 요 단지 아까 그 단지가 아까 파라곤이라고 2차 거기 그리 거기는 미분양.
네, 그렇죠. 그쵸, 그쵸. 그런 완화. 음. 파라곤 2차, 리슈빌, 여기, 여긴 어쨌든 여기 신도시, 예, 요쪽에.
어, 네.
예, 그렇다 해서 지금 가장 핫하게 움직이는 중개사님들이 천안에 있는 중개사님들이 오셔서 거의 싹 쓸어 가세요.
여기까지 오셔서 그걸 아시고 오,
거의. 왜냐하면 천안 시장이 굉장히 좋았답니다.
네네.
아파트가 한 3, 4천 피 지금 거기 나올 시장이라고 말씀들을 하세요.
음,
소장님들이 그래서 그분들 재미 보게 해주셨잖아요. 투자자들.
네, 그쵸.
그러니까 그분들 돈 가지고 이쪽에서 또 투자하는 거예요.
그분을 몰고 또 같은 패턴이니까 여기 투자해서 또 어느 정도 필요이 좀 나오고.
음, 음, 음. 근데 이제 여기는 또 한계가 뭐가 있냐면 그분들이 사잖아요. 그러면 3년 묶여야 되잖아요. 등기 치르고 팔아야 돼요.
이게 이제 국제 신도시만, 국제만 그렇게 지금 묶여서 그런 거죠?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장점이 두 가지 중에서 하나는 되는데 하나는 또 묶여야 돼.
그러면 이쪽 가지고 있으면 주택세 카운트는 안 되지만 바로 팔 수 없어서 환급성이 바로바로 안 되고 3년 동안 돈을 묶어놔야 된다.
예, 없어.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게 있어요.
굉장히 똑똑한 학생이죠?
네.
<laughs> 네, 그런 장단점이 있고 그 다음에 엘크루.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손님을 두 개를 보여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한 이유는 뭐냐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네.
미분양이잖아요. 미분양인 특별법에 의해서 여기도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아요.
네. 네.
그렇지만 여기는 6개월 전매 제한 기간이었잖아요.
환금성이 있네요.
이미 지났잖아요. 아무 때나 팔아도 되는 거예요.
네. 아무 때나 자기가 가지면 팔 수 있고 몇 번을 팔 수 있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몇 번의 손바뀜 되는 거죠. 한 번만 되는 게 아니죠.
되는 거예요. 예, 상관없어요.
오, 오, 네네.
아무 때나 상관없어요. 되는데 저도 여기를 이제 투자자한테 해주면서 제 아들 것도 하나, 제 아들 앞으로도 하나 잡아놓은 이유가 뭐냐면 그런 환금성이 가능하다는 거.
네네. 네.
그다음에 좋은 층을 잡아놓으면 밑에 저층밖에 없었을 때 그분들한테 피가 당연히 붙겠다.
당연하죠. 그쵸.
왜냐면 언제든지 전매가 가능하니까.
그렇죠.
이게 있었고 여기를 이렇게 지나가 보면 여기에 안성 IC가 있어요.
아,
안성 IC, 이제 여기 지금 이렇게밖에 안 나오는데 안성 IC 옆에 스타필드가 61,600평이 들어와요.
음. 알아요. 선생님. 그게 지금 공사 중인, 그렇죠, 그쵸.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내년 하반기에 여기 준공 예정이에요. 저희는 요때 한번 팔아야 될 타이밍이 온다. 이렇게 생각해요.
맞아요.
왜냐하면 여기 지어놓은 이 아파트들이 지금 여기 입주 중이에요.
오래됐, 아,
여기는 입주 중이고 여기는 1, 2년 됐어요.
음.
그러면 여기는 내후년이거든요.
입주가.
21년 10월에 여기가 이제 입주를 하게 되면 여기는 다 얘보다는 벌써 오래된 아파트잖아요.
네. 오래된 아파트죠.
네, 근데 분양가 비슷하단 말이죠. 여기가 1,000만 원이 조금 못 되는 900만 원대.
그렇구나. 아, 900만 원대가 분양가?
네, 네. 그렇게 돼서 요거는 그래서 요게 틈새 작전을 잘 쓴 것 같아요.
음.
여기가.
근데 스타필드랑 아까 에크로라는 그 지역하고는 좀 차로 한 몇 분 정도 거리예요?
2.6km. 차로는 뭐 한 5분?
아, 멀지 않네요.
2.6km. 2.6km니까 네, 그때 타이밍을 보는 게 여기 정직원이 한 4,000명 정도 될 거라고 얘기해요.
그렇죠. 많죠. 스타필드 들어오면 서비스 업종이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이, 맞아요. 그래서 여기 스타필드 때문에 안성에 있는 그 공도가 굉장히 많이 떴죠. 공도에 있는 아파트들이.
네.
그래서 어디서 부동산 하세요? 그러면 안성에서 해요? 안 하고 나 공도에서 해요? 그러잖아요.
아, 안성 같은 공동은 다른 거예요?
거기가 더 핫하니까
아, 우리 회원님들 중에 안성공도 좋은 님 있으세요. 그분이 거기 계신 거잖아요.
계시잖아요. 네. 그쵸. 네, 좋은 데 계시는 것 같아요.
역시. 그러면 아까 얘기하신 그 안성 IC 쪽이 이제 안성 쪽이라는 말씀이시죠?
어, 어, 어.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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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그래서 추천을 많이 해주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음, 음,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주택수 카운트 때문에 서울에 계신 분들도 주택을 살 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음, 음,
그게 중과세도 되고 나중에 비과세 뭐 혜택 이런 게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피스텔도 일부러 요새는 일반 임대사업자로 또 많이 사시기도 하고 하세요.
음, 맞습니다.
주택으로 아예 카운트 안 되는 게. 근데 미분양지구에는 주택수로 안 되게 한시적으로.
네, 네, 네. 그게 제가 이제 아파트를 분양을 하게 되면서 배우게 된 거예요. 전혀 몰랐어요, 저도.
그렇죠. 요새 하도 많이 그런 건 바뀌니까.
음, 음, 음.
그러면 투자자들이 주로 어떤 분들이 많이 투자하세요? 평택 분들이세요? 서울 분들이세요?
서울 분들은 오히려 여기는 서울 분들 많이 지금 이쪽에 많은 외면을 보고 있죠.
거기까지는 신경. 그쵸. 서울 분들은 서울 아니면은 큰일 나는 줄 아시죠?
그죠? 안 하죠. 천안 지방에서 많이 아랫 지방에서 올라옵니다.
아,
여기 같은 경우는 또 제가 이렇게 선뜻 했던 게 뭐냐면, 그러니까 그 시행사들의 마케팅 방법인 것 같아.
음.
계약금 10% 대부분 그렇잖아요.
네네네.
그게 아니고 1,000만 원만 내면 동호수 지정 받아요.
우와, 정계약사는 1,000만 원으로?
정계약서 쓰죠. 1,000만 원을 쓰고 나머지 2차 계약금하고 중도금을 다 무이자.
네. 헉, 정말요? 그 1,000만 원이면 잡을 수 있,
그러니까 1,000만 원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1차하고 2차 그 확장비가 한 1,200이다. 그러면 120만 원씩 두 번.
음,
1차, 2차 이렇게 두 번만 현금 내면 돼요.
음, 음.
그러면 1,240 요 정도면 가능한 거예요.
아, 240. 이면은 내가 30평대 아파트를 내 이름으로 하고 그렇게 투자해 놓고서 나중에 전매 제한이 풀리는 시점에 그러니까 그거를 팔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럼요. 아, 예, 맞. 아니, 지금 이미 풀렸고.
얼마나.
타이밍이 왔을 때.
뭐 100이든 200이든 뭐 욕심내면 1000이든 2000이든 진짜 그러면은 굉장히 좋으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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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제 최근에 또 한 거.
네. 음.
아, 그래서 좋겠다. 이렇게 해서 저도 우리 아들 거 계약을 쓰면서 설명을 들으면서 알게 된 거예요.
네. 네.
다음 사람이 살 때는 10%를 다 현금으로 내야 된다.
아, 첫 번째 분양자만 아, 그렇게 하고 원칙적으로 두 번째 분양자는 10%를
네. 10%는 다 내야 된다. 네네네. 그렇다 하더라도 10%를 봤자 3,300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죠. 서울 거랑 또 다르니까 뭐 20억, 30억짜리가 아니니까.
음, 음. 3억 3천인데 3,300이니까 괜찮죠.
음.
또 피를 또 만들 수가 있는 시점이 또 있으니까 입주 시점 때.
그러네요. 그러네요.
여기가 또 바로 앞에 또 굿모닝 병원이 있고 여기 뉴코아 아울렛 뉴코아 백화점이라고 그래요. 우리는 <laughs> 백화점도 있고 여기가 뭐 평택 시청도 있고 도심지예요.
네.
평택의 구도심.
그럼 아직 남아있는 분양권들이 없겠죠?
어, 아, 있습니다.
다시 프리미엄을 붙여서 살아야 되겠죠?
아직 있어요. 아직 근데 이제 높은 층 막 20몇 층 이런 거는 거의 나갔고 그래도 한 10층 이하는 있습니다.
오, 벌써 다 나왔겠죠? 소장님 좋은 거 잡으셨어요? 아드님 이름으로?
제가 22층을 찍어놨는데 제 고객님을 어떻게 우연히 만나게 됐어요.
네.
이제 좋은 거 아니면 안 하겠대요.
네. 네.
근데 그날 우리가 늦장을 부려가지고 계약서를 못 쓴 거예요, 아들이.
오, 오.
그래서 그 손님한테 그걸 주고 우리 아들은 10층 했어요.
네.
돈 벌어야죠.
아들, 예.
<laughs>
여러분 아드님이라니까 막 6살 막 이래 뭐 있죠? 워낙 젊으셔가지고 아드님이 20살이 넘었다고 하시네요. 와, 그것도 또 한번 놀랐습니다.
음, 음,
워낙 동안이셔서. 아, 그렇게 투자해도 그렇죠. 저도 그런 생각 해요. 부동산 하면서 좋은 거는 자기가 먼저 하고 나서 권유를 해드려야지 내가 막 좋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럼 너는 왜 안 해?
음, 음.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좋은 거는 많이 돈이 없지만 그래도 소장님 말씀대로 요령 있게 머리 써서 이렇게 이제 부동산을 이제 어느 정도 눈을 뜨니까 그렇게 되게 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음, 음, 음. 음. 저도 제 물건을 이렇게 투자하기는 처음이에요. 욕심이 생긴 거는.
소장님도 원래 그런 건 안 하셨어요?
아, 잘 안 합니다.
아, 그러셨구나.
<laughs> 네. <laughs> 아, 음,
여러분 잘 생각하십시오. 돈은 중개로만 버는 것도 있지만 본인 직접 투자해서 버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는 저쪽하고 아무 관계가 <laughs> 없습니다.
<laughs> 아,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국제신도시 부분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미분양 난 것들을 설명을 해주셨고, 그리고 또 투자가 가능한 것도 여러분 직접 하셔도 좋고, 또 권유해 주셔도 지인 투자자들이나 권유해 주셔도 좋으신 또 소장님이 하고 계셨던, 해보셨던 것도 알려주셨고, 그리고 또 오늘 좋은 거 알려주셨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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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분양이 난 단지나 그 지역 같은 경우는 한시적으로 주택수에서 카운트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분양권 전매가 자유롭기 때문에 기간이 끝나면 좋다는 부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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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게 신도시 내에서는 3년, 그러니까 등기 치르고 해야 되고, 신도시 외이기 때문에 6개월 전매 기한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맞아요. 예전에는 다 6개월 정도만 있으면 전매가 가능했는데 그때 분양권 전매가 너무 그쵸.
어, 그렇죠. 네, 맞아요. 과열기다 보니까.
학생들도 진짜 솔직히 말해서 1,000만 원, 2천만 원만 있으면은 분양권 전매하고 했었던 시기가 있었더랬습니다.
맞아요. 음.
저도 기억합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많이 묶어놨죠.
<laughs> 음, 음, 음,
분양권 전매가 안 되죠. 서울 시내에서는 하나도 안 되고요. 예전에 2017년도에 분양했던 것들만 한 차례.
음, 음.
네, 오피스텔도 지금 묶였어요. 다 묶였는데, 예, 오피스텔도 지금 분양하는 거는 100세대 이하는 분양권 전매 안 됩니다.
아, 오피스텔도. 어, 어. 아, 그래요?
등기 취급하셔야 돼요.
<gasps> 전 지금 처음 알았습니다, 대표님.
그러셨어요.
네.
제가 서울에 있지 않습니까?
<laughs> 여기서도 공부하고 가네요.
<laughs> 네.
네. <laughs> 음,
근데 이제 100세대 이하면 분양권 전매 됩니다. 그래서 그게 또 틈새 시장이거든요.
또 그렇군요.
그래서 저도 그래서 좋은 시장에 있으면 100세대 이하짜리를 소장님 말씀대로 잡았다가 프리미엄 고층을 딱 잡아가지고 프리미엄을 딱 붙여가지고 프리미엄 욕심 안 내면 언제든 매매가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아, 맞아요. 맞아요.
우리 오늘 막 투자쇼 같아요. <laughs> 투자쇼 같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2탄에서 뵙겠습니다.